티라니드, 머나먼 다른 우주에서 찾아온 외계 종족이며 오로지 하이브 마인드의 목적을 충족시키기 위해 모든 것을 말살하는 포식자입니다. 티라니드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인류가 있는 은하를 향해 항해했던 탓이라 끝없는 배고픔을 채우고자 무자비한 식사를 하고 있죠. 티라니드는 파충류의 모습을 기반으로 각양각색의 외형을 가진 생명체입니다. 단단한 피갑이 육신을 보호하면서 날카로운 발톱이나 위협적인 촉수로 적을 찢어발기죠. 혹은 생체형 무기로 공격을 가하기도 합니다. 다만 티라니드는 우두머리인 하이브 마인드만이 지성을 갖고 있으며 그 아래 개체들은 하이브 마인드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단순한 짐승들일 뿐입니다. 지성체들의 의식이 쌓여서 신적 존재로 거듭난 하이브 마인드는 자신의 자식들이라 부를 수 있는 티라니드들을 통해 행성의 모든 유기물질을 흡수합니다. 이를 방해하는 족속들이 있다면 티라니드를 변형시켜서 특정 상황과 환경에 적응하는 개체들을 생산하죠. 본능대로 날뛰는 티라니드들을 통제하기 위해 하이브 마인드의 psychic 능력을 동반한 명령을 중계하며 전선을 유지하게 만들고 자유로운 대처도 행하는 시냅스 creature, 적들의 거대한 전쟁 병기들을 상대하기 위해 태어난 바이오 타이탄, 행성 원주민들을 현혹해 진스틸러 컬트를 만든 뒤 티라니드가 행성을 포식하려고 하면 진스틸러 컬트와 함께 혼란을 일으키는 진스틸러 등이 있습니다. 또한 필요하다면 타 종족을 모방하여 새로운 티라니드를 만들기도 하는데, 알다리의 psychic 능력이 돋보이는 조안스로프나 뭐든지 쏴제끼는 오크를 닮은 바이오 보어, 심지어 아데투스 아스타르테스의 디엔에이로 만든 것으로 보이는 타이런트 가드의 존재는 식사를 하기 위해서라면 다른 종의 특성마저 거리낌 없이 사용하는 티라니드의 무자비한 본능이 엿보이죠. 하이브 마인드는 은하의 모든 행성을 먹기 위해 살아있는 함선인 하이브 함대를 조직했습니다. 하이브 함대는 유기물질을 흡수해서 더욱 증축될 수 있는데, 생체 어뢰와 근접 전투를 담당하는 티라니드 순양함, 인류 제국의 일반 함선보다 수십 배나 큰 티라니드 hive ship, 그리고 행성보다 더욱 거대한 hive ship까지 있죠. 하이브 함대 안에는 노른 퀸이라 하는 티라니드 개체가 있는데, 유기물질 속 디엔에이를 추출해서 새로운 티라니드를 생산하며 적 포로를 통해 정보를 탈취해서 적군에 대응하는 차별화된 개체를 만드는 중요한 개체입니다. 이를 파괴하면 하이브 함대는 급속도로 힘을 잃겠지만 이동요새와도 같은 하이브 함대를 공격하기엔 만만치 않은 손실이 뒤따를 것입니다.
티라니드의 하이브 함대가 행성을 침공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하이브 마인드의 psychic 폭풍, 일명 워프의 그림자를 펼치면 행성은 다른 행성과의 통신과 워프를 할 수 없으며 미리 파견해놓은 진스틸러와 진스틸러 컬트의 내란과 psychic 폭풍에 의한 정신 이상을 통해 행성 방어군은 큰 혼란에 빠져 제대로 된 방어를 준비하지 못합니다. 뒤이어 함대에서 방출된 수많은 티라노사이트가 행성 지표면에 도달하면서 티라니드 선봉대가 대지와 하늘을 장악하기 시작하죠. 티라니드의 포자로 가득한 붉은 하늘 속에 이들이 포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면 비로소 티라니드 본대가 행성에 도착하여 저항하는 먹잇감들을 향해 돌진합니다. 그 수만 해도 수십만에서 수십억에 다다르죠. 방어군이 마침내 쓰러진다면 이들은 만찬을 포식하기 위한 마지막 준비를 시작합니다. 흡수 유기체라 하는 생물체들이 행성을 뒤덮은 뒤 리퍼, 하루스펙스를 통해 모든 유기물을 집어먹죠. 이때 쓸모가 없어진 진스틸러 컬트도 모조리 도살당하며 워프 에너지를 담은 사물도 흡수해서 모조리 먹어치웁니다. 모든 유기물이 사라진다면 할 일을 마친 리퍼 swarm과 하루스펙스도 하이브 함대가 만들어낸 거대한 swarm못에 스스로 빠짐으로써 모든 준비를 끝마칩니다. 이제 남은 건 만찬뿐. 하이브 함대에서 튀어나온 빨대 모양의 생체도구 흡수굴뚝을 통해 swarm못을 빨아먹으며 다 먹은 함대는 풍부한 양분을 통해 새를 불리고 함선의 크기도 키우는 등 재정비를 마치고 다른 행성으로 떠납니다. 그렇게 남은 건 대기조차 존재하지 않는 황무지 행성뿐이죠. 모든 유기물질을 섭취하는 티라니드의 특성상 이들을 반기는 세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티라니드 또한 이들의 소통을 알아들을 수 있지만 굳이 사냥감들과 대화하려고 하지 않죠. 이 때문에 인류 제국과 아엘다리나 드루카리, 타우 제국은 외교가 불가능한 티라니드의 침입을 극히 경계하고 네크론 역시 인류의 신체가 필요로 하던 찰나에 그것을 먹어치우려는 티라니드의 존재가 심히 껄끄럽습니다. 특히 지적 생명체의 타락을 일삼는 카오스의 입장에선 티라니드 자체가 하이브 마인드의 꼭두각시라 타락시킬 수 없고, 반대로 티라니드는 육체가 없는 영적 존재, 카오스 악마를 먹거나 감염시킬 수 없었죠. 다만 악마들은 자기 존재를 유지하기 위해선 필멸자들의 욕구가 필요했기에 그들을 잡아먹으려는 포식자들을 상대로 강경하게 대처하고, 티라니드 또한 카오스 세력을 피식자가 아닌 동등한 라이벌이라 판단하니 이들은 서로 박멸해야만 하는 관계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카오스 군단과 티라니드 무리의 전쟁은 무자비한 살육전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모든 것을 타락시키는 것들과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 것들은 어느 한쪽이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고 싸워야만 하죠. 그나마 오크와의 관계는 우호적인데 전쟁광인 오크는 티라니드와의 전쟁을 통해 자신의 욕구를 충당할 수 있고 티라니드는 오크를 포식할 수 있으니 서로 이득을 보며 즐겁게 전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적들을 효과적으로 죽이고 도축하기 위해서 하이브 마인드는 다양하고 효율적인 생명체를 창조해야 했습니다. 티라니드가 침공하기 직전 뛰어난 보호색으로 은밀하고 조용하게 적진에 침투하여 중요한 정보를 가진 중요 인사를 흡수해서 정보를 취득, 뛰어난 근접전으로 쉽사리 목숨을 내놓지 않는 릭터. 마찬가지로 적들이 집결하는 것을 늦추기 위해 진스틸러 컬트와 함께 분란을 유도하는 진스틸러, 압도적인 물량으로 적들을 향해 돌진하는 호마건트, 마찬가지로 떼거리로 총을 쏴대는 터마건트, 본대가 도착하기 전에 하늘에서 적군을 혼란에 빠뜨리는 가고일, 몸 안에 독이나 단단한 껍질 파편, 산성 중 하나를 담고 적이 가까이 다가오면 폭발하는 생체 지뢰, 스포어 마인, 적군의 주력 부대를 격파하기 위해 만들어진 티라니드 워리어, 지하로 이동하면서 지상의 적들에게 혼란을 가하는 레이브너, 똑같이 지하를 파며 아군에게 비밀 통로를 만들어주고 스스로 지상으로 올라와 적군에게 매복을 선사하는 트라이곤, 거대한 몸집으로 적군의 전차에 맞서 싸우는 카니펙스, 일반적인 티라니드 중에 가장 큰 개체로 성과 같은 단단한 외피와 강력하고 다양한 화기로 적들을 압살하는 티라노펙스, 생체 플라즈마 자주포로 먼 거리에서 아군을 지원하는 엑소크린, 타이탄급 크기의 전쟁 병기만이 상대할 수 있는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는 바이오 타이탄, 행성 흡수를 하고자 무방비해진 하이브 함대를 지키기 위해 압도적인 화력으로 함대를 수호하는 하이브 가드, 반대로 지휘관 격인 하이브 타이런트를 호위하기 위해 존재하고 이름에 걸맞게 흠집조차 나지 않는 방어력을 자랑하는 타이런트 가드, 난잡한 전장 속에서 자신이 맡은 소규모 무리를 지휘하면서 하이브 마인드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움직이는 티라니드 워리어 프라임, 그리고 하이브 마인드의 명령에 따라 이들을 지휘하여 높은 지능을 기반으로 효율적이고 확실한 사냥을 내리는 시냅스 크리처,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지휘관이자 시냅스 크리처, 사이커로도 알려진 하이브 타이런트가 있죠. 하지만 이는 티라니드를 구분하기 위해 만든 일시적인 병종일 뿐, 더욱 다양하고 세밀하게 진화하는 티라니드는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개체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으로부터 먼 옛날 카오스의 꼬드김에 넘어간 일부 프라이마크가 인류 제국을 향해 반역을 일으켰던 사건, 호루스 헤러시가 발발했던 당시 울트라마 성계의 소타 행성에서도 황제에게 충성하는 군단과 황제를 시해하려는 군단이 서로 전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파로스라 불리는 psychic 에너지를 내뿜는 등대를 차지하고자 당시 레기오네스 아스타르테스의 팔 번 군단 나이트로드의 진군이 계속되자 똑같이 카오스로 넘어간 사 번 군단 아이언 워리어 중 반역에 가담하지 않은 워스미스 바라바스 단티오크가 기지를 발휘한 희생을 하여 충성파 군단이 결정적인 승리를 했으나 도중에 파로스가 폭주하면서 psychic 에너지를 발산했죠. 이를 감지한 것은 다름 아닌 하이브 마인드였습니다. 마침 배가 고파진 하이브 마인드는 새로운 먹잇감에 인류의 은하 쪽으로 눈길을 돌렸죠. 약 백사십 년 후 무언가에 감염된 우주 폐선 스페이스 헐크 한 척이 발견되자 이를 정화하는 인류 제국. 하지만 이것이 티라니드 침공의 전조 증상임을 몰랐죠. 그리고 몇백 년 후 은하 동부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생체 함선들이 나타나고 행성들을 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하이브 마인드가 보낸 하이브 함선들이었죠. 갑작스러운 공격에 정신을 차릴 수 없었던 인류 제국은 티라니드가 외부에서 온 침입자라는 것을 인식하고 뒤늦게나마 방어태세를 갖췄지만 처음으로 인류를 습격한 하이브 함대 베헤모스 함대는 이미 수십 개의 행성을 포식한 상태. 티라니드의 진격은 멈출 줄을 몰랐고 결국 은하 동부를 담당하던 퍼스트 파운딩 중 하나 울트라마린 군단의 모성인 마크라그까지 당도하죠. 모든 변수를 고려하여 모성을 지켜내고자 하는 울트라마린. 하지만 이들의 방어를 파악한 하이브 마인드가 티라니드의 모든 생명체 중 가장 뛰어난 전투 능력을 가진 개체 하이브 타이런트 스웜로드를 내보내니 울트라마린의 방어선이 뚫리기 시작했습니다. 스웜로드는 축적된 전투 경험으로 뛰어난 작전을 구상하자 울트라마린이 사전에 계획한 계략조차 파괴되며 티라니드의 학살이 시작됐죠. 결국 모성을 버리고 우주에서 싸우기로 선택한 울트라마린은 무수한 군인과 전함 한 척을 희생시킴으로써 베헤모스 함대를 모조리 파괴하고 마크라그를 간신히 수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백 년의 시간이 흐르고 이번에는 새로운 하이브 함대인 고르곤 함대가 나타났으니 이들은 효과적으로 타우 제국을 침공하면서 세를 불렸으나 아스트라 밀리타룸과 연합을 맺은 타우 제국의 역습에 고르곤 함대는 괴멸적인 피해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하이브 함대 크라켄 함대는 이전에 베헤모스 함대랑 똑같이 은하 동부에서 나타났지만 이들의 침입에 대비하고 있던 울트라마린과 아엘다리는 각자 크라켄 함대를 대파시켰죠. 하지만 밀레니엄 사십일에 구백구십칠 년 하이브 마인드는 약 사 년 만에 세 번째 함대를 보냈으니 지금까지 보냈던 하이브 함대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레비아탄 함대의 등장이었습니다. 레비아탄 함대는 동시다발적으로 은하 동부와 남부에 나타나면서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집어삼키기 시작했죠. 이들의 진격은 인류 제국조차 두려울 정도였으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레비아탄 함대가 다음에 침공할 행성을 파악하고 행성 정화 프로젝트 익스터미나투스를 실행해버리거나 진스틸러를 이용해 오크 무리가 있는 구역 옥타리우스 섹터로 유인하기도 했습니다. 마침 옥타리우스 섹터에서는 현재 가장 강한 오크 warlord 와의 사도 가즈쿨 막 우룩스라카가 있었으니 만약 티라니드와 오크의 피비린내 나는 싸움이 끝난다면 다른 한쪽이 급속도로 성장하여 인류 제국을 위협할 수 있었죠. 그러나 티라니드와의 전쟁이 지겨워진 가즈쿨이 전장을 이탈하자 레비아탄 함대는 오크들을 도살하며 급격히 강력해졌습니다. 이들의 다음 목적지는 크립투스 성계, 인류 제국이었죠. 레비아탄 함대의 매서운 공격에 인류 제국의 행성 방어군이 딱 한 번 행성을 지켰을 뿐 성계의 인류 대부분이 학살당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First Founding 중 하나인 블러드 엔젤이 증원군으로 찾아왔으니 블러드 엔젤을 이끄는 로드 커맨더 단테는 다른 챕터들까지 데리고 와서 약 삼만이나 되는 군대를 이끌고 크립투스 성계로 왔죠. 거기다 증원 소식을 듣고 찾아온 아뎁타 소로리타스와 아스트라 밀리타룸까지 합하여 무시 못할 군세를 이루었으나 이 숫자만으로 티라니들에 맞서기엔 무리였던 상태. 고뇌를 거듭하는 단테는 의외의 세력과 마주치게 되니 바로 네크론이었던 겁니다. 티라니드의 위험성을 눈치채고 돌아온 침묵의 왕 자렉은 블러드 엔젤을 이용해 티라니드를 몰아내려고 한 거죠. 단테 역시 네크론을 이용해 티라니드를 격퇴하고 기회만 된다면 자렉도 암살하려고 했습니다. 거대한 위협 속에 두 존재의 동상이몽, 인류 제국과 네크론 제국의 임시연합이 결성되는 순간이었죠.
이들이 합심하여 티라니드에게 대적하자 티라니드의 진격이 움츠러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냥꾼들을 저지하기 위해 크탄의 조각을 사용하거나 블러드 엔젤, 네크론 워리어, 아뎁타 소로리타스, 아스트라 밀리타룸 등 임시연합군은 결사항전으로 티라니드를 저지했죠. 그러나 소기 목적을 달성한 네크론이 혼자 후퇴해버리자 단테의 블러드 엔젤 챕터와 인류 제국군은 큰 위기에 빠졌으나 생귀노르라는 의문의 인물의 도움과 단테가 직접 스웜로드와 일기토를 벌임으로써 스웜로드를 쓰러뜨리는 위대한 전공을 세운 끝에 마침내 익스터미나투스를 발동시켜 행성을 흡수하고 있던 레비아탄 함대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었죠. 하지만 크립투스 행성계는 완전히 파괴되고 단테는 스웜로드에게 심장을 관통당해 죽을 뻔했죠. 다행히 어떻게든 살아남은 단테는 무사히 귀환했지만 익스터미나투스 속에서 살아남은 레비아탄 함대는 다시 인류 제국을 향해 나아갈 뿐이었습니다. 현재에 이르러 대균열이 일어나면서 카오스 세력이 크게 득세하고 하이브 마인드마저 대균열에 의해 큰 상처를 입게 되자 화가 난 하이브 마인드는 카오스를 적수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하이브 함대인 크로노스 함대를 만들었습니다. 대카오스 함대라고도 불리는 크로노스 함대는 철저한 원거리 사격을 통해 카오스 세력에게 점령당했거나 공격받는 행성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죠. 그뿐만 아니라 하이브 마인드가 직접 워프 균열을 닫아버리면서 카오스 세력을 약화하고자 움직이고 있습니다. 레비아탄 함대 역시 지금까지의 규모가 선봉되었다는 사실과 함께 더욱 큰 규모의 본대가 인류 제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격파당한 베헤모스 함대도 후속 함대가 나타났으며 아직 살아남은 고르곤 함대는 꾸준히 힘을 키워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군단 중 하나인 데스가드와 대치하고 있죠. 이외에도 워프로 인한 시간 역행으로 자취를 감춘 하이브 함대, 우로보로스 함대가 지금까지 살아남아 인류 제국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티라니드는 끊임없이 적응하고 진화하고 있습니다. 노른퀸의 명령에 따라 거대한 크기에 반해 재빠르게 움직여서 적측의 중요 인사를 암살하는 노른 에미서리, 타이탄급 전쟁 병기를 효과적으로 상대하기 위해 타이탄급으로 크고 단단하고 강력한 힘을 갖춘 노른 어시밀레이터가 나올 정도죠. 은하의 모든 생명체를 먹기 위한 티라니드의 움직임은 점점 파멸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이브 마인드의 위대한 만찬을 위해 지금도 외계 괴수들은 모든 유기물질을 모으고 있으며 이를 방해하는 육신 없는 것들도 모조리 해치우고자 합니다. 오로지 하이브 마인드를 위해서 말이죠.